안녕하세요. 금요일자 스펙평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스펙평가는 좋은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좀 사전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뭐라고 하셨고요. 95년생이시고 요때 졸업을 하셨고 전적대에 어문계열로 해서 2.5였는데 편입해서 산업공학 3.83. 어문이 어떤 어문계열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CPIM 가지고 아마 여기를 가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10개월 차고 5천 6천. 지금 31살이에요. 지금 95년생이고 그때 10개월 차라고 한 거 보니까 막 들어가셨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60개 지원해가지고 3개 합격, 1개 최종 합격. 억수로 운이 좋으신 거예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지금 이분이 만약에 이제 나이나 이런 부분이 이제 문제가 아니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지금 이 정도가 안 나오는데 이분 되게 잘하신 거예요. 이 정도 쓰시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가지고 싶은 회사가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말씀 못 드릴 것 같아가지고 이거 언급은 안 할 건데, 그나마 확률로 따지면 이게 제일 높아요. 이게 그나마 제일 높고 지금 나머지는 좀 마음 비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5%대, 그리고 전적자 학점 영향 때문에 굉장히 낮았다라고 표현했는데 그것도 그건데 좀 나이적인 부분이 좀 많이 작용을 했을 거예요. 지금 본인 생각하는 학점 영향이라고 학점은 뭐 이제 직무에 따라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직무가 뭐 예를 들면 3.5가 넘는다 그러면은 뭐 연구나 그쪽으로 나갈 수 있는 건데, 3.5에서 뭐 예를 들면 3.0 이상만 된다고 하면 웬만한 포지션은 다 갈 수 있고, 지금 이제 2점대가 되신다고 하면 영업 가셔야죠. 뭐 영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뭐 좀 루트가 없어요. 2점대라고 하면. 근데 지금 3.83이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 언저리 다 할 수 있었던 거고, 지금 CPIM 때문에 좀 생산관리, 자재관리 쪽으로 뭐 어쨌든 간에 연관성 있게 잘 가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직무감이 생겼고 영어 AL을 맞추면 가능성이 있을까요? 지금 이제 직무를 안 적어주셨어요. 원하는 직무. 그래서 제가 딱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요. 중고 신입을 해서 올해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나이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나이 때문에. 뭐 사람 인생 뭐 된다 안 된다 제가 점쟁이가 아니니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이거를 좀 받고 계시는 상황인데 굳이 옮기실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이 회사들 같은 경우는 top tier기 때문에, top tier들 같은 경우는 속된 표현으로 지금 생짜라고 <laughs> 표현할게요. 깡신입 중에 정말 좋으신 분들도 이제 될까 말까 될까 말까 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10개월 차기 때문에 지금 만 3년이 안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좀 어차피 신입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나이 어린 친구들하고 경쟁하셔야 돼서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경력직으로 현기모 가능할지 저는 글쎄요. 이제 지금 자재관리다 보니까 자재관리면은 어린 친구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뭐 100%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죠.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확률적으로 높지는 않겠다 그 생각합니다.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될지 궁금합니다. 제가 만약에 지금 이 사연을 주셨던 나무님의 사연이라고 하면 저는 제 2의 인생을 <laughs> 미리 준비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자재관리 10개월이고 지금 5천대이기 때문에 그냥 월급 루팡 하세요. 월급 루팡 하시고, 근데 회사 일도 열심히 하셔야죠. 회사 일 열심히 하시는데 새로운 대기업을 생각한다기보다도 지금 현재 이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하시는 일 플러스 해가지고 플러스 알파 본인의 제2의 인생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공기업도 아니에요. 이분은 공기업도 아니고 지금 공기업을 가자니까 지금 이 연봉 대비해서 낮아질 건데 지금 본인이 지금 대기업을 꿈꾸는 이유가 어쨌든 간에 뭐 연봉도 될 수 있고 워라밸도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안 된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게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들면 뭐 1차사가 아니라 그냥 자동차 뭐 2차 벤더라 하더라도 뭐 연봉이 3,500이다. 그러면은 지금 욕심 내야죠. 뭐 대기업이 아니라 중견이라도 상향 접근해야 되는데 연봉이 5, 6천인데 지금 이 좀 흐름에서 놓고 봤을 때는 좀 대기업 욕심 내시는 것보다는 제2의 인생을 생각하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저 좋은 말씀 못 드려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제 얘기가 뭐 딱 맞다 그건 아니지만 지금 현재 채용 시장이 굉장히 얼어붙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좀 쉽지는 않으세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2023년 8월이었으니까 23년 하반기, 24년 상반기 때 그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좀 10개월차 됐으니까 그래도 막차 타셨네요. 24년 하반기 때 좀 막차를 타, 뭐 상하반기 때 좀 막차를 타신 거니까 억수로 운 좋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본인 운 저기 버리지 마시고요. 회사에 충성하시고 그 팀장님한테 서버서버 잘 하셔가지고 잘 하시고 지금 뭐 나이도 나이니까 뭐 결혼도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뭐 결혼을 생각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그냥 돈 모으는 재미로 사세요. 네. 꼭 지금 뭐 5, 6천 정도 받고 있기 때문에 요게 플러스 알파 조금만 소득 있고 하면 본인이 사는 데 있어서 좀 자신감도 생기고 하실 거고, 어쨌든 이제 뭐 시간이 흐르고 흘렀을 때 어쨌든 제2의 인생을 준비하셔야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 인생을 준비하시는 걸 오히려 더 권유드리겠습니다. 전혀 다른 업종, 다른 직무로요. 네, 여기까지 스펙평가 도와드렸고요. 스펙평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스펙평가 신청해 주시면 영상 제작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묻지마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